사운드업 X10 연결 방법입니다. 우선 연결 원하시는 스피커와 사운드업을 준비해 주시고 여기서 사운드업 전원을 켜줍니다. 이렇게 전원이 켜지면 빨간색, 초록색 불이 깜빡이면서 페어링 준비에 들어가게 되는데, 이 상태에서 원하시는 스피커에 AUX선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AUX선을 연결해 주셨으면 이렇게 블루투스 화면에서 사운드 X10을 클릭하여 연결해 줍니다. 이렇게 사운드업을 연결해 주시면 블루투스가 연결되게 되는데, 이 상태로 음원을 재생하시면 원하시는 스피커에서 출력되게 됩니다.
내게 와도 달리 눈빛만 봐도 알아 우린 soulmate. Yeah, love me baby, you like that. Yeah, 보내 넌 지금 어때?
이렇게 스마트폰에서 잡으실 때에는 RX 모드를 사용하셔야 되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.
알고 있어, be honest, make some mystery, señorita. 말하고 있어 너한테.